올타임 레전드 카와시마 아즈미. 딸자친구 오늘도 20세기 소녀를 한 분을 소환하고 말았습니다. 카와시마 아즈미 1998년에서 1999년 사이 활동한 했습니다. 익숙한 당시 코스가 언제나 그렇듯 그라비아 모델로 출발해 AV 업계에 들어온 케이스입니다. 예전 AV 업계 야쿠자 커넥션이 자주 이야기됐듯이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 여성들을 예능계 진출시켜준다는 이유로 캐스팅에 부담 없어 보이는 그라비아부터 시키곤 했습니다. 그녀들은 술 마시고 사인 잘 못해 에어리어 88의 용병으로 팔려간 카자마 신처럼 자신도 모르게 또는 반어거지로 AV 출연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되었다고 하죠. 카와시마 아즈미는 더 악질적으로 당시 만나던 남자친구의 유학비용을 대기 위해 연예계 데뷔 및 AV 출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인터뷰 상으로는 그렇게 언급했지만 실제로는 남자친구의 사채빚을 갚기 위해서라는 게 중론입니다. 순애보도 이런 순애보가 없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단 6개만 출시되었는데 AV 출연도 남자친구에게 들켜서 그만두었다고 할 정도죠. 그녀를 애정하는 딸자친구 안타깝기 서우려 그지없습니다. 20세기 마지막 미소녀라는 호칭으로 불릴 정도로 당시로서는 센세이션한 마스크의 소유자였습니다. 청순한 외모와 어색한 몸짓과 행동이 시청자로 하여금 첫사랑의 그녀를 떠올리게 만들었을 정도죠. VCD 수준의 저열한 화질에도 혈관이 비칠 정도로 투명한 피부와 핑크빛 그것은 큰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피부를 부각하기 위해 일부러 더 짙은 색 피부를 가진 남자 배우와 매칭을 해 시각적 대비를 강하게 만들기도 했죠. 아이돌 같은 청순한 외모가 부각되어 데뷔작 표지는 파격적이라 할 정도로 전혀 노출이 없는 모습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전에도 이후로도 전례가 거의 없을 정도로 판매량 또한 최고에 올랐죠. 슬프게도 활동기간은 단 반년, 작품은 총 6개뿐입니다. 그녀가 남긴 잔상이 얼마나 강력했냐면 은퇴 10년이 지난 AV 잡지 그리운 배우 1위에 거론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무려 13년이 지나 2012년 이뤄진 AV 30주년 기념 역대 AV 배우 인기 투표에서 쟁쟁한 현역들을 제치고 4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합니다. 누적 2만 명에 가까운 역대 배우 중 이 정도로 임팩트를 준 배우는 드물다 할 수 있습니다. 오래 지났지만 아직도 그녀를 추억하고 있는 팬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려주고 있지 않은가 합니다. 은퇴 후 그녀의 소식은 거의 알려지지 않고 있지만 행복하게 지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딸자 친구 그녀의 행복을 빕니다.